축하합니다. 새로운 경전철 노선이 개통하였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신림선. 여의도 옆에 있는 샛강역에서 대방, 보라매, 신림역을 거쳐 관악산까지 노선 연장은 7.53km로 생각보다 엄청 짧은 노선입니다. 2020년대에 노선 연장 개통을 제외하고 단일 노선으로는 처음 개통한 노선이 됩니다. 생각해보면 2019년 9월 김포도시철도 개통 이후에 다 연장 아니면 신역개업밖에 없었습니다. 신림선에 사용되는 열차는 무엇일까요? 보시죠. 이게 무슨 밥통이 나오더니 이젠 세탁기입니까? 요즘 열차 디자인 무슨 가전제품과 똑같이 생겼습니다. 아니다. 뭔가 해골과도 조금 닮은 듯 합니다. 아무튼 별로입니다. 제 기준에서는요. 디자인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이 열차의 가장 큰 특징 고무차륜입니다. 부산 4호선 의정부 경전철에 이어 세 번째 고무차륜 경전철이 되었습니다. 사실상 자동차를 여러 대 이었다고 봐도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진짜로 열차를 타러 가보겠습니다. 신림선의 종점인 관악산역입니다. 그 유명한 서울대학교 정문에서 350m 떨어진 곳에 위치합니다. 그러면 2호선 서울대 입구역은 뭐가 될까요? 정말로 흥미롭습니다.
안전하고 행복한 대한민국, 튼튼한 안보가 뒷받침입니다. 국가정보원에서는 간첩, 이적사범, 국제범죄, 테러, 산업스파이, 사이버 안보 위협 신고 상담을 위한 111 콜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신고, 상담 전화는 국번 없이 111번입니다.
이번 역은 서울대 벤처타운, 서울대 벤처타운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이번 역은 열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eoul National University Venture Tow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Please watch your step.
운행 중 넘어질 수 있으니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Please hold your handrail.
장애, 호흡기 증상 시 1339 또는 보건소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영웅이 되어주세요.
Please watch your step.
문 닫습니다.
자동 시스템.
운행 중 넘어질 수 있으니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Please hold your handle firmly while standing.
이번 역은 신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잠실, 신도림으로 가실 손님은 이번 역에서 2호선 열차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illim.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2.
열차 곧 출발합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운행 중 넘어질 수 있으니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Please hold your handle firmly while standing.
7호선 열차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Boramae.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7.
이번 역은 서울지방병무청, 서울지방병무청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Seoul Regional Office of Military Manpower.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열차 곧 출발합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운행 중 넘어질 수 있으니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샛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대화, 중앙보훈병원 방면으로 가실 손님은 이번 역에서 9호선 열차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내리실 때에는 차 안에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크고 무거운 짐과 유모차는 에스컬레이터로 운반하지 에스컬레이터로 운반하지 마십시오.
Makes you wonder.